반갑습니다. 부산 달구지의 쓰리가마입니다. 자, 오늘은 뭘 테스트 할 거냐? 사람들이 되게 말 많은 블랙박스가 방전의 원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러면 블랙박스가 과연 배터리를 얼마나 잡아먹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테스트할 배터리는 모닝에 들어가는 40AL 40짜리 배터리입니다. 블랙박스는 만도 F7 FHD HD 화질의 블랙박스입니다. 지금 켰을 때 96%에서 지금 시작을 합니다. 96%에서 지금 시작을 할 거고, 자, 23년 2월 4일 12시 32분에 지금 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원래는 주차 모드로 해서 하려고 했으나 주차 모드보다는 상시 모드로 해가지고 얼마나 전기를 빼먹는지 그거를 한번 볼 겁니다. 몇 시간 정도 켜놔면 이게 배터리가 닳는지, 오늘 토요일이니까 토일 이틀 월요일 아침까지 한번 켜놓고 얼마나 잡아먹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2월 6일 8시 36분입니다. 대략 이틀 정도 지금 풀로 켜놨습니다. 켜놓으니까 배터리 양은 57%. 요게 시작할 때 92%였는데 꽂고 얼마 안 돼서 80몇 프로로 뚝 떨어지더라. 85% 정도로 뚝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배터리가 새거가 아니기 때문에 초반에 사용하게 되면 한번 쭉 떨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57%면은 뭐 92%대 비교하더라도 지금 배터리 양의 35% 정도 사용을 한 거네요. 지금 24시간 됐고 또 한 하루 정도 더 놔둬 볼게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는 거는 이불로 제가 <clears throat> 최대 양을 쓰기 위해서 LCD를 켜놓은 겁니다. 주차 모드 아닙니다. 주차 모드가 아니라 상시 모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주차 모드로 들어간다면 LCD가 켜지지 않기 때문에 전력 소모량은 아마 더 떨어질 거예요. 그 부분은 제가 한 번 더 또 테스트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그 다음에 다음에는 또 LCD를 꺼서 이제 주차 모드로 이제 해서 배터리를 먹는 양을 또 체크할 겁니다. 자, 지금 57%. 자, 이틀 지났는데 57%입니다. 하루 이틀 정도 더 한 번 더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4일하고 5시간 정도 지금 돌렸습니다. 4일하고 5시간. 지금 배터리 양은 39% 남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요 배터리는 중고 배터리입니다. 중고 배터리로 지금 테스트한 거고, 주차 모드가 아닌 상시 모드로 지금 거의 4일 정도 켰습니다. 그러면은 만약 요게 80짜리 아반떼나 요런 사이즈 차량 같으면은 10일을 켜도 실질적으로 방전이 안 돼야 맞는 거겠죠? 예, 당연히 10일 정도 켜도 방전이 안 돼야 맞는 거고, 지금 일반 상시 모드이기 때문에 일반 주차 모드보다는 전압을 좀 더 가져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 때문에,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이 된다, 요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방전이 되는 이유는 이 배터리 자체가 이제 연식이 조금 되면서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게 됩니다. 점점점 이제 처음에는 100% 충전됐다가 점점점 줄어들겠죠. 그럼 이 정도 남은 상태에서 당연히 블랙박스가 플러스 시키고, 그 다음에 차 자체에서도 조금 빼먹다 보면은 당연히 방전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배터리가 대부분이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적에는 일단 뭐 그냥 제가 직접 딱 보여드렸잖아요. 지금 39% 남아서 이게 시동이 걸릴지 안 걸릴지까지는 제가 테스트를 못했습니다. 못했지만은 지금 LCD가 켜진 상태에서도 요게 4일 정도 켰다면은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이 된다, 이런 말은 안 하는 게 맞다고 일단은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블랙박스만 수리하고 12년째 지금 하고 있지만은 생각보다 블랙박스가 그렇게 전압을 많이 땡겨가는 건 아닙니다. 자, 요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A로 상시 모드 했을 때 4일, 토, 일, 월, 화 4일 켜도 충분합니다. 자, 요렇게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궁금한 테스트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십시오. 그럼 제가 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부산 달구지의 쓰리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